프랑스 같은 데는 식사가 보통 3시간 정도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물어봅니다. 식사하자마자, 식사하자마자, 식사하자마자 식후 2시간인가?
서울 김내과의 김정미 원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 편의 주제는 여러분 공복혈당과 식후혈당 그리고 당화혈색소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복혈당, 식후혈당, 당화혈색소 정말 많이 들어봤지만 헷갈려요. 각 수치별로 의미가 있다면서요?
공복혈당, 식후혈당, 당화혈색소는 당뇨병의 진단의 기준이 됩니다.
네.
공복혈당은 공복 8시간 정도 공복했을 때 나오는 혈당의 농도를 얘기하는데 8시간 공복했을 때 126 이상의 혈당을 나왔을 때 당뇨의 기준이 되고, 또 식사 후 식후 2시간에 200 이상이 있을 때 또 당뇨라고 진단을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저 질문이 있는데요.
네.
식후라고 해서 사람들이 맨날 식사 후에 2시간이라고 재잖아요.
네.
근데 식사 시작한 시간부터 재는 게 맞죠?
네, 네. 네. 네, 프랑스 같은 데는 식사가 보통 3시간 정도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물어봅니다. 식사하자마자 식후 2시간인가? 아니면 식사 끝나고 나서 2시간인가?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식사하자마자 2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당화혈색소란 우리 피 속의 적혈구의 혈색소에서 당화된 부분을 측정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 순간에 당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평균 2, 3개월 그 평균치의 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화혈색소가 6.5 이상이 당뇨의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 의미가 있는 거군요.
네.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맨날 저는 이렇게 잊고는 하는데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혈당 측정을 할 때 분명히 주의사항이 있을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리고 당화혈색소는 집에서도 혹시 검사를 할 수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네.
네.
당화혈색소 같은 경우는 저희가 피를 뽑아서 하기 때문에 단순히 말초 혈관에서 스틱으로 검사할 수 있는 거는 집에서 할 수가 있지만 이 혈관에서 뽑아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병원에서 해야 되는 검사이고요.
네. 네.
스틱에서 하는 식후 2시간 후에 할 수 있는 검사, 그다음에 식전에 할 수 있는 검사, 요거는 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당화혈색소는 병원에 오셔서 검사해야 되는 검사 중에 하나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주의사항 좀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네, 일단 당화혈색소 같은 경우는 병원에 오실 때 8시간의 공복에 와서 검사를 하시는 게 더 정확할 수 있는 검사시고요. 제가 당뇨의 기준을 말씀드렸듯이 당뇨를 정확하게 검사를 하고 싶을 때는 8시간의 공복에 와서 검사를 하시고 식후 2시간 후에 당뇨의 기준에 맞출 수 있다면 식후 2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요, 원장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 공복혈당, 식후혈당, 그리고 당화혈색소는 우리가 어느 정도로 관리를 해야 되는지도 궁금해요.
네, 보통 사람들이 합병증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 노인이냐 아니냐, 임신부냐 아니냐, 아니면 만성 콩팥병을 가졌느냐 아니냐, 이런 거에 따라서 기준이 다릅니다.
네.
당뇨의 기준을 얘기했지만 사실 정상은 공복일 때 126부터 당뇨라고 했지만 정상은 공복일 때 100 이하입니다. 그리고 식후 2시간일 때 200 이상일 때 당뇨라고 했지만 사실 정상은 140 이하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당화혈색소는 당뇨의 기준은 6.5이지만 정상인 경우는 사실은 5.5 이하입니다. 그럼 그 사이일 때 그럼 당뇨냐 정상이냐 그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기준에 안 맞으면 정확하게 유전을 가지고 있다면 더 노력해서 정상으로 맞춰줘야 되고, 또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시고 비만이라든가 고지혈증, 고혈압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이에 있다면 더 노력하셔서 당뇨로 가지 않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이 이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쏙쏙 들어오고요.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어려웠던 부분이 싹 풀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영상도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여러분의 댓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